군산대 정도면 너 스킬 다 피함, 씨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하, 거기서 군산대가 왜 나오냐, 아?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추천. 어, 한 번씩만. 화면 터치, 아직도 삼천 개가 안 되는 게 이게 말이나 되냐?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엄지손가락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피씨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 옆에 있는 별자십니다. 아, 맵이 나도 안 가려져, 이게. 가리고 싶은데 이게 안 가려져. 어. 어? 안 가려져. 악어 제트님 감사합니다. 마주거님, 민등상님, 끄앙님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에이디라서 어, 스킬 맞고 그냥 평타 때려도 세긴 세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하지 않아.
선의의 비정? 아, 벨코즈가 나 죽여버린다는데? 씨발, 대가리 터뜨린다는데? 아, 대가리를 찢어버린대. 다른 말도 안 쓰고 존나 험악하더라고, 벨코즈가. 대가리를 찢어버리겠디야. 존나 무섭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 새끼. 말 험하게 하는 거 보소, 이거. 어? 말 험하게 하는 거 봐. 개새끼 저거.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
아, 씨에스 씨발.
이 길은 끝까지 간다.
내가 킬각 보이니까 약간 존나 살이네. 아예 가까이 안, 씨에스에 아예 가까이도 안 오네. 쫄아가지고 지금. 킬각 나오니까 저거 이큐 맞고 평타 몇 대 맞고 저만 걸리면 뒤지는 거거든.
사람 하나 망가지는
안 오잖아. 아예 거리 안 주잖아. 어. 개쫄았잖아. 대가리 찍긴 뭐 찍겠냐, 벨코즈야 니가. 어?
정의 말은 그럴싸. 바람을 맞아라!
다 놓치깅. 다 놓쳤네 벨코즈. 부들부들. 어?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엘리스 각이지. 근데 난 그런 거 다 생각하고 있지 지금.
잠들 수 없다.
어, 데미지 상태가? 여긴 좀 봐줘야 되는데 이거는.
실수를 배워야.
아, 보스에서 킬 나온 거야 보스에서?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어, 뭐지? 이 새끼 존나 세니까 도망가야지. 또 슬로우가 좀 뭐냐 또 여기서. 아, 족같네 씨발. 아니 뭐해 씨발. 앨리스 게임 터트리는데 뭐하는 거야 지금 말파이트.
죽는 건 쉽지. 나에게 사치일 뿐.
이거 킹 좀 봐줘야 되는데 동선이 킹 봐야 되는데. 지금 내가 이득 보고 있어가지고 라인적으로는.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laughs> 부들부들하지? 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벨코즈야 찢을 수 있겠냐? 진짜로? 진짜 찢을 수 있겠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벨코즈야 진짜 찢을 수 있겠어? 진짜? 무빙하지만 그냥 맞아버리기. 어, 앨리스야? 또리스? 또 앨리스임? 이 새끼는 여기서 사네 살아. 씨볼놈이. 어?
한 곳에
말발 공랩이야. 집에 가 이 새끼야. 벨코즈 씨에스 한 더 먹으러 훅 간다. 뻥인데? 걔 뻥인데? 존나 뻥인데? 자, 집에 갔다 와야지. 벨코즈 씨에스 삼십오 개다 사십칠 개 열두 마리 게이드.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음, 출발 아주 무난하구만. 랭가님, 오, 역으로 따겠다. 역으로 땄다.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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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오, 오, 좋았어.
사치.
센스 좋았다 진짜. 티린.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벨코 지금 탈모 보대? 어, 씨에스 상태가? 어, 씨에스의 상태가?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 끝까지 간다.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세네, 씨발. 아, 장막미, 아. 장막미야. 다 맞아버리기. 낄낄.
이 칼 이것보다 더럽군.
아, 좀 이따가, 좀 이따 들어가서 너무 빨리 들어가가지고 에어본을 못 뛰었어. 알파 이 새끼는 아직도 레벨이 오네, 씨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뭐하는 새끼인지, 씨발. top도 안 나오고 답답하고, 어?
내일을 기억할 순 없나.
정글만 먹었는데도 저지랄이고, 어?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좋았어, 이거 이득이야. 근데 이것도 이득이야, 이것도 근데. 어.
당했습니다.
게임이 많이 안 좋아졌다. 어, 많이 안 좋아졌어. 야, 말파 궁을 너무 정직하게 쓰지 마. 애들이 인지하니까 좀 약간, 약간 엇박. 오케이? 약간 엇박으로. 약간 엇박으로 치란 말이야. 엇박으로. 아, 너무 인지, 아니, 너무 인지를, 아니, 너무너무 대놓고, 아니, 너무 대놓고 했어.
과거보다 앞서 나가.
어. 말파 플래시도 빠졌어? 어. 약간 엇박으로 딱 때려줘야 되는데, 방금 약간 안 좋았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말파이트 이 새끼 경험 존나 잘, 잘 퍼먹네.
죽는 건 쉽.
더티팡 할 게 없네 지금. 벨코즈 존나 세네 씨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귀해버리기.
멍청한 약도 없지.
큰 것까지 먹을 아직 그건 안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에 앨리스랑 있었으니까 보, 지금 욕먹는 판단은 개이득이야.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이 씨발놈들아, 이게. 아, 야, 이거 뭐냐, 이거? 말파이트 뭐했냐? 아, 뭐냐, 이거, 씨발.
학살 중입니다.
아, 말파 뭐해? 스마이트. 아, 좆됐네, 이거. 아, 좆됐네, 이거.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음. 어, 좆됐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개좆됐다. 이거 진짜 개좆됐다. 음, 많이 안 좋네. 앨리스 사 킬에다가 지금 이, 벨코즈 이 킬에다가 지금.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크흠. 크흠. 요건 따야지. 최소 요건 따야지. 슬로우 많잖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에.
쫄지 말고 때려야지. 왜 쫄아? 때려! 그렇게 뛸 거 있으면 때려라, 이 새끼야. 와! 저런 페이크에 당해버리네. 미치겠네, 이거. 야, 렌가야.
자, 말은 그럴싸하지.
어? 아니, 씨발.
존나 세네, 씨발. 먹물 한 방 맞았는데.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그냥 벌써 나왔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누구도 기억할 수 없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이들 아니었으면 실수 만들어 먹었을 판인데 조금 아쉽네.
잠들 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랑자라고 집을 잃은 건 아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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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이트 그 방, 야, 궁으로 빼라, 궁으로 빼라, 그냥. 잘 뺐다, 존나 잘 뺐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어? 이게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드 정글 노플. 어. 어. 난리 났네, 이거. 아, 뭐야. 둘이네, 씨발, 다 죽었어. 아, 맨날 잡어. 어? 쥐가 못해놓고 이 새끼 내 탓이야, 병신랭카 새끼야. 니 템을 봐, 요음은 씹새끼야. 그러니까 존나 두들겨 맞지, 병신 빌지옷도 한다, 한 개 든 새끼한테 개새끼야. 이걸 내 탓해버리기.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그, 백 퍼센트 노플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파이트 점멸 없냐? 점멸 없어? 아, 궁도 없냐? 없네.
얘는 뭐 씨발 내가 보기엔 얘는 뭐 걸어다니다가 뒤지는 것 같아. 앨리스가 좀 빡세가지고. 야, 궁이 없어 나. 야, 이 섹시 개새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가, 가, 그냥 씨발. 아, 씨발, 내 궁은, 씨발, 내 궁이, 내 궁이 없잖아. 야, 가, 나가, 씨발. 야, 나와요, 그냥. 아, 진짜 그지가. 야, 나가, 그냥, 씨발. 야, 하지마, 하지마. 아, 뭐하는 새끼야. 야, 그냥 나가.
실추된 지
아, 이걸 또. 이거 씨발, 맨날 죽어, 씨발, 어? 아, 좀 차리자. 지금부터다, 게임. 어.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룰루 궁 나이스, 나이스긴 한데, 이거 내가 보기엔 한줄. 아, 씨발.
도저히
아무것도 못하게. 장막도 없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오늘 진짜 게임.
더블 킬.
아, 씨발. 아, 씨발, 진짜. 아. 아. 아, 이거 내가 들어가는 게 아니었다. 그냥, 그냥 빠졌어야 된다, 이거는. 음. 아, 방금 전에 미안하다. 아, 남타 안 한다. 남타 안 할란다.
죽는 건 죄인지.
그래, 내가 잘못했다. 진짜, 씨발. 엘리, 앨리스 미드만 존나 오는데, 어? 말파이트, 야. 정글만 돌아가지고 구 분에, 구 분 후반에 육 렙을 찍었다. 어? 앨리스 칠 분에 찍었는데, 어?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했어, 이 새끼야. 몇 개씩 했는데, 어?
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
게임 비제이는 거의 다 채팅 안 하던데 전만은 왜 해? 미친 새끼 아니야. 누가 채팅을 안 해? 다 아는데, 어?
오명을 쓴 채 죽지 않겠다.
다 쳐. 씨발, 안 치는 사람 어딨어. 어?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아, 가야 될 템도 많은데 이거 지금.
집으로 가는 길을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 길을 끝까지 간다.
아, 씨, 빨리 죽어라 이 새끼야. 지금 씨에스 못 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적 더블 킬.
튀기 씨발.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아, 씨발 존나 빡친다. 존밀리네. 아, 아, 말파 쳐라. 쳐라 이거. 어쩔 수 없다. 어, 쳐라. 젠가 나간다.
파괴되었습니다.
쳐라. 말파 이건 쳐라. 어쩔 수 없다. 쳐라. 어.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보겸이랑 젠가님 감사합니다. 어. 아니, 아니 진짜 말파한테 한마디만 좀, 한마디 좀 말, 물, 알려주고 할게. 이건 답답해가지고. 아니, 흑형 섹시야. 어? 섹시야. 섹시야. 아, 블루.